Asset. Everything a company or a person owns or has owed to it. A statement of financial position category.
자, 오늘의 단어는 asset이고요. 이 asset은 총자산이에요. 우리가 어떤 회계 그런 financial statement에서 볼 때, 자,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. 왼쪽을 총자산, asset이라고 우리가 쓸 수 있고요. 오른쪽에 이게 총자산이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liability, 빚이죠. 그 다음에 밑에 총자산에서 빚을 뺀 equity, 순자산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공식이 A는 L 플러스 E다. 그래서 asset은 빚과 순자산 다 합친 거. 왜냐면 기업 입장에서는 빚도 내 능력이죠. 내 능력이 있으니까 빌린 거죠. 그래서 다 합친 것을 총자산이라고 합니다. 라는 거예요. 자, 좋은 하루 보내세요.